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이브이포입니다. 이브이포는 전동화 세단의 보급화를 이끌어줄 모델로서 현대기아차의 전기차 중에서 가장 긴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도 이원화해서 standard와 long range 이렇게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출시가 되고요. 오늘 제가 시승해볼 차량은 long range 중에서도 최고 trim인 GT 라인입니다. 일단 외장 컬러 같은 경우는 이브이포는 총 여덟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다라고 하고요. 현재 보시는 차량은 오로라 블랙 펄 컬러로서 가장 기본적인 컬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쪽에 내려오시면은 GT 라인의 특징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전용 front 범퍼가 적용이 됩니다. 블랙 high glossy가 적용이 되면서 블랙 외장 컬러와 만났을 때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small cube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small cube가 여러 개가 들어가서 조금 더 예쁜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간다는 게 특징이고요. 기본 trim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헤드라이트가 들어간다는 게 차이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브이포의 측면부로 왔는데요. roofline을 보시면 fastback 형태로 깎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엠피 전동화 전용 플랫폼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휠베이스가 현대의 소나타와 비교했을 때 불과 이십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굉장히 잘 나온 타입에 속하고요. 또한 충전 포트 같은 경우는 전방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아쉽게도 전동 형식은 아니지만 DC combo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비쓰리나 이비파이브처럼 사백 볼트 충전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고요. 또한 사 세대 배터리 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전 시간이 짧다는 게 장점으로 느껴집니다. 또한 이 차량은 GT 라인이기 때문에 GT 라인의 특징으로는 휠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휠은 GT 라인 전용 십구 인치가 들어갑니다. 기본 라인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가 들어가고요. 어스 중에서도 십구 인치가 들어가는데 디자인이 조금 다릅니다. GT 라인은 최고 trim이기 때문에 디자인 완성도가 조금 더 높게 느껴지고 있고요. 또한 일반 라인과 비교했을 때 여기 휠아치 쪽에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가고요. 여기 사이드 실까지 같이 이어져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깔맞춤이 돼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에서는 이브이포의 특징인 dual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을 포함해서 fastback 형태로 떨어지면서 트렁크 lid line이 스포일러를 대신하기 때문에 굉장히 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져가고 있고요. 또한 rear lamp도 세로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러한 <laughs> 형태를 기아차에서 사실 처음 보는 형태라서 굉장히 신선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방향 지시등을 점멸해둔 상태인데요. 뒤쪽에 두 개만 들어오고 위쪽은 브레이크 등입니다. 브레이크 등도 이렇게 사이드에 들어가 있는 차량이 거의 없는데 이러한 방식도 굉장히 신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티 라인의 특징으로서는 우측에 보시면은 지티 라인이라고 전용 엠블럼이 들어가고요. 또한 범퍼도 기본 라인 같은 경우는 무광이 들어가지만 지티 라인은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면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스 trim부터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고요. 기본 용량은 사백구십 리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최적화된 상태로 트렁크를 만들었다라고 하기 때문에 공간은 굉장히 넓은데요. 많은 분들이 지적하셨던 것처럼 트렁크의 입구가 다소 좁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유모차라든지 조금 큰 짐, 캐리어 이런 것들은 싣고 내리기에 살짝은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약간의 테트리스를 한다면은 충분히 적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짠! 이번에는 ev4 실내에 왔습니다. ev4는 실내 컬러를 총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시승 차량은 지티 라인이기 때문에 지티 라인 전용 인테리어가 들어갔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시트를 보시면은 기본 라인하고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이 이렇게 지티 라인이라고 음각이 새겨져 있고요. 또한 black and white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퀼팅 piping도 지티 라인 전용이 들어가면서 약간의 스포츠성을 겸비한 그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또한 시트 착좌감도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풀옵션이기 때문에 센터에 보시면은 슬라이딩 콘솔 테이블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슬라이딩을 해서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또 이게 회전형 armrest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뒤로 젖히게 되면은 이 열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armrest가 들어갑니다. 반대로 기본형 같은 경우는 이러한 옵션이 없기 때문에 조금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 라인 인테리어는 역시나 steering wheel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기본 라인하고 비교했을 때 지티 라인은 쓰리 스포크의 steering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부에는 씨씨엔씨가 포함이 되어 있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또 지티 라인 전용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black and white의 대시보드와 crush pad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지티 라인 특징으로는 블랙 니트 headlining이 들어가면서 인테리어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참고로 시승 차량은 지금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개방감까지 챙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ev4 이 열에 탑승을 했는데요. 일단 공간적인 측면에서 지금 일 열을 제 운전 시트 포지션으로 잡아놓고요. 그랬을 때 legroom은 두 뼘, 그리고 headroom은 주먹 하나 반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fastback 형태로 roof가 깎여 있기 때문에 headroom이 엄청나게 넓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성인 기준으로 어느 정도는 탑승이 가능하게 이렇게 shape이 져 있어서 충분한 공간을 확보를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ev4 같은 경우는 소나타와 비교했을 때 휠베이스가 이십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동화 전용 플랫폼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legroom이 정말 넓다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일단 legroom만 봤을 때에는 사실 택시로 활용해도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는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상으로는 이게 회전형 armrest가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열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재질이 고무 패킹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미끄럼 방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차 시에는 어느 정도의 차크닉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반대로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덮어 놓으면 돼요. 그리고 이 열 공조 시스템 에어 벤트가 들어가 있고요. 약간의 수납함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은 실내외 브이투엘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전력 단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메리트가 좋게 느껴지고 있고요. 또한 지티 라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이 열 열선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는 reclining이 미지원이 되고 있고요. 또 약간의 fastback 형태로 깎여 있어서 그런지 엉덩이 시트가 살짝 이렇게 경사가 져 있습니다. 요거는 살짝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시승을 나가볼게요. Go! 짠! 저는 ev4 gt 라인을 타고 도로에 나왔습니다. 현재 차량은 배터리가 육십사 퍼센트가 차 있고요. 그랬을 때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칠십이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티 라인 롱 레인지 차량을 타고 있거든요. 이브이포는 롱 레인지 기본 인치 기준으로 일 회 충전 시에 복합 주행 가능 거리가 무려 오백삼십삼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다만 제가 시승하고 있는 지티 라인 같은 경우는 공차 중량이 조금 더 나가고 휠도 십구 인치가 달려 있어서 일 회 충전 시에 복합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구십오 킬로미터를 인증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현재 배터리가 육십사 퍼센트밖에 안 차 있는데 삼백칠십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는 거를 보면은 실제적인 완충 시에 주행 가능 거리는 제 예상에는 육백 킬로미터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클러스터 상에도 주행 가능 거리 가이드라고 이게 미니멈과 max를 표현해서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현재 미니멈은 이백삼십육 킬로미터, max는 사백칠십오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육십사 퍼센트 기준일 때 최대치로 뽑게 되면은 사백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생각보다 주행 가능 거리가 잘 나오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주행 감각을 느껴볼 차례인데요. 일단 시트 포지션이 이브이포는 에스유브이가 아닌 세단에 속합니다. 근데 요즘 신차들 보면은 세단은 진짜 거의 없고 거의 다 스포츠 유틸리티, 에스유브이 차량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의 시승차를 에스유브이 위주로 타다가 오랜만에 세단을 타서 그런지 굉장히 좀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다릅니다. 일단 세단에서 느낄 수 있는 아반떼라든지 케이 파이브, 소나타, 윗급으로 가면은 케이 팔, 그랜저 그 정도의 시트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무난합니다. 무난해요. 다만 이게 에스유브이 차량을 운용을 하시다가 요 이브이포를 타게 되면은 에스유브이 차량들은 아무래도 시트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막히는, 지금 또 이제 퇴근 시간이라서 막히거든요. 막히는 길에서는 오히려 시트 포지션이 높은 차량들이 어디가 막히고 어디가 빨리 가는지 볼 수 있어서 좋지만, 세단들은 아무래도 전방 상황을 훤히 못 보기 때문에 막히는 길에서는 살짝 답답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회생제동입니다. 이브이포는 아이페달 삼 점 영이라고 기존의 이 점 영과 비교했을 때 후진했을 때에도 회생제동이 발생이 되고요. 또 기존에는 메모리 기능이 없어가지고 세팅 다 해놨잖아요. 시동 꺼! 그리고 나갔다가 다시 차를 타! 그럼 다시 리셋이 돼가지고 다시 또 누르고 다시 또 세팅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요번에 회생제동 삼 점 영이 들어가면서 메모리 기능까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차를 온 가족이 쉐어하지 않은 이상 그 나만 타고 다닐 확률이 높잖아요. 다시 세팅을 안 해도 된다는 게 사실 가장 편리하게 느껴집니다. 현재 저는 회생제동 모드를 오토 모드로 세팅을 해놨고요. 또 이게 오토 모드가 싫으면은 레벨 일, 이, 삼, 아이페달 모드까지 지원이 됩니다. 참고로 아이페달 모드는 one pedal driving을 할 수 있을 만큼 회생제동 개입량이 굉장히 강력한 모드예요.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오토 모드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오토 모드로 설정을 해놓으면은 지금처럼 막히는 길에서는 회생제동 개입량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전방에 지금 또 이제 다시 막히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페달, 그러니까 브레이크 페달을 밟지 않더라도 완전 정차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을 튼 것처럼 앞차와의 거리 간격 조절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편리해요. 다만 요거는 요즘 현대기아 최신 전기차에 보통 요 삼 점 영 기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과거 전기차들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운용성이 편리해졌습니다. 편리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정숙도입니다. 현재 시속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주행하고 있고요. 요랬을 때 데시벨을 측정해보면 이 정도 데시벨이 나옵니다. 그럼 동일하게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서 윈도우도 내려볼게요. 닫아보겠습니다. 아, 이게 엔트리급임에도 불구하고 전기 모터가 굉장히 세분화해서 윈도우를 닫아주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고급스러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티 라인 기준으로 옆유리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바람 살짝 불고 있거든요. 밖에 바람이 부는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윈드 노이즈는 상당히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브이포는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이삼 씨디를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동일한 플랫폼과 동일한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 ev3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이칠 씨디를 달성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차이가 조금 있죠. 그래서 그런지 속도가 붙으면 붙을수록 윈드 노이즈는 이브이쓰리보다는 이브이포가 조금 더 조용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리 이음새 부분 지나가고 있고요. 또 여기 약간 크랙 있는 부분 요런 데를 지나갔을 때 로드 노이즈는 평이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브이포가 중형 아니고 준준형 세단에 해당합니다. 일반적인 준준형 정도의 하체 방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또한 지티 라인 기준으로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이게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로드 노이즈를 타이어에서 조금 흡수를 많이 시켜주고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번에는 승차감입니다. 저는 지티 라인에 십구 인치 휠이 껴져 있는 이브이포를 시승을 하고 있고요. 제가 시승 중인 차량의 타이어 공기압은 전륜은 삼십육 피에스아이, 후륜은 삼십오 피에스아이로 맞춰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공기압을 가지고 있는 수준인 거죠. 그랬을 때 이렇게 안 좋은 노면이라든지 다리 이음새, 간헐적으로 이렇게 틈새가 있는 이런 부분을 지나갔을 때 어느 정도 노면의 피드백 을 알려주고는 있지만 충격들을 탑승자에게 크게 전달을 해주고 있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타이어, 아까 제가 로드 노이즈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타이어에서 조금 흡수를 해주는 게 큰 것 같거든요. 그리고 하부 서스펜션 방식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이렇게 다리 이음새를 지나갔을 때 충격들을 굉장히 세분화해서 흡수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댐핑이라든지 서스펜션들이 준준형에 들어가는 것보다 중형급에 들어가는 게 적용이 된 것처럼 굉장히 안락하고 컴포트한 하체 감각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지금 아쉽게도 혼자 타 있긴 하지만 가족들이 다 같이 탔을 때, 패밀리카로 탔을 때 만족감이 상당히 있는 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세단형 전기차인 아이오닉 식스하고 비교했을 때 하체 감각이 어떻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솔직히 이브이포가 급보다 조금 더 좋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다만 이게 급을 상회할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이브이포를 타다가 다시 제가 아이오닉 식스를 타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아이오닉 식스가 조금 더 아, 뭔가 체급이 한 체급 높은 것 같다라는 게 느껴질 겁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아이오닉 식스는 전기차 중에서도 꽤 컴포트하고 편안한 하체 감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아이오닉 식스가 조금 더 하체 감각이 편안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가속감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eco, normal, 스포츠, my drive, snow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고요. 또 ev4 같은 경우는 액티브 사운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여태까지 저는 약하게로 다녔습니다. 그러면 강하게 스트롱으로 바꾸고 스포츠 모드로 바꾼 다음에 저속에서 고속으로 풀악셀! 어, 소리는 되게 강력하거든요. 근데 부드럽게 가속이 되다가 고속 영역에 도달하면서부터는 우와, 엄청나게 강력하게 질주를 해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차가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무겁지 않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엑셀 피드백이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 약간 더 기민해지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데일리한, 컴포트한, 편안한 감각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막 미친 듯이 막 쏘고 달리고 퍼포먼스 주행과는 다소 거리가 있기는 한데요. 다만 고속에서 초고속 영역으로 진입을 했을 때 내연기관과 비교하면 훨씬 더 쫀득하고 즉각 피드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속력은 개인적으로 부족하진 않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브이포는 내연기관 환산 시에 이백일 마력에 이십팔 점 구 토크의 힘을 발휘합니다. 다만 요거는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출력이 동일하고요. 또한 이브이쓰리하고 비교했을 때에도 이브이포는 출력이 동일합니다. 보통 배터리가 용량이 커질수록 출력을 증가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간의 출력 차이를 조절하지 않았다는 거는 이 배터리 용량은 오로지 주행 가능 거리에 몰빵이 되었다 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차 중량도 지티 라인 기준으로 천팔백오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일 점 팔 톤 정도가 되는데요. 다만 이게 에스유브이 차량인 이브이쓰리하고 비교했을 때 공차 중량이 진짜 개미 눈곱만큼 아주 조금 덜 나가긴 합니다, 이브이포가. 그래서 뭐 약간의 가속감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했지만 막상 실제로 달리면은 차이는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브이쓰리처럼 편안하고 부드럽게 가속이 되는 타입이지만 출력 부족은 없다라고 느껴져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액티브 사운드 디자인을 강하게로 세팅을 해놨잖아요. 제가 ev4 시승 행사에서는 정해진 시간 내에서 정해진 루트로만 가다 보니까 사실 많이 못 밟았습니다. 그래서 강하게와 약하게의 차이를 거의 느끼질 못했는데 살짝 밟아볼게요. 이게 강하게 사운드고요. 지금은 약하게 바꾸고 다시 한번 엑셀링. 미미하긴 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laughs> 느껴지긴 합니다. 확실히 사운드 디자인을 강하게 세팅을 해놓으면 이 볼륨 사운드가 조금 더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급 조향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좌측으로 해볼게요. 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하중이동이 발생이 많이 되죠? 제가 막 엄청나게 미친 듯이 급하게 튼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핸들을 튼 쪽으로 서스펜션이 푹신하게 받아주면서 반대편이 한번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컴포트한 하체를 만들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 반대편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핸들을 틀고 나서 지금 스포츠 모드예요. 스포츠 모드이고 최대 인치수인 십구 인치가 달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하중이동도 많이 발생이 되고요. 차체 자세 제어 능력이 지티 라인 요 엠블럼을 달고 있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실망스러운 수준입니다. 물론 이게 지티 라인 디자인 패키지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성능은 기본 라인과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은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지티 라인을 넣었을 때 약간의 스포티함을 기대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고 오히려 방향성이 정반대다 보니까 요거는 살짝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전방에 코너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브이포의 선회 능력도 살펴보겠습니다. 오! 근데 약간의 롤링이 <laughs> 발생이 되고 있는데요. 오, 오, 약간 제가 기울어지는 게 보이시죠? 아, 전반적으로 제가 이브이포가 중형을 상회할 수 있는 수준 정도의 하체 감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너무 만족스러웠거든요, 사실 데일리 카로 탔을 때. 근데 오히려 이게 약간 스포티한 주행을 했을 때에는 마이너스로 <laughs> 다가옵니다. 그래서 급조향이라든지 아니면은 급격한 코너를 살짝 속도를 올린 상태에서 달렸을 때에는 스포티한 성향하고는 정반대되는 성향을 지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브이포는 스포트백 형태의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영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에게서 인기가 조금 좋을 것 같은데 주행 감각은 오히려 부모님 세대가 좋아할 만한 감각을 가지고 있어서 좀 언밸런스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자, 그리고 이번에는 smart cruise control을 실행을 시켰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세팅이 되는 타입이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 보조까지 됩니다. 그리고 이게 그립 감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브이쓰리처럼. 제가 마침 또 차선 변경을 해볼게요. 깜빡이를 켜고 핸들에 손을 가볍게 올리면, 아, 차가 있어서 안 된대요. 다시 한번 이렇게 인식을 한 다음에 될 수 있는 상황에서만 차선 변경을 해줍니다. 지금은 도로에 차가 많아가지고 차선 변경을 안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스티어링의 안쪽에 보면은 운전자 전방주시 카메라라고, 이게 화면으로는 안 보이실 텐데 보라색으로 이렇게 제 두 눈을 이렇게 막 째릿하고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게 운전자가 제대로 지금 전방을 주시하고 운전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만약에 제가 막 딴짓 하잖아요. 그러면은 경고를 띄워준다 라고 하는데요. 이게 눈을 감았을 때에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좀 이게 테스트를 했을 때 인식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막 이렇게 했어도 지금 cruise control 틀어놓은 상태예요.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약간 곁눈으로 이렇게 보고 있긴 하지만 누가 봐도 카메라 모니터링 시스템을 봤을 때 누가 봐도 나 지금 전방주시 안 하고 있는데 팝업이라든지 경고를 안 띄워줍니다. 그래서 기능이라든지 옵션, 편의사항들은 엔트리 치고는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느껴지긴 하지만 퀄리티는 기대했던 것보다 약간 실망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브이포는 earth trim부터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센터를 포함해가지고 도어 트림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데요. 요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꿨을 때 무빙이 됩니다. 여기 전방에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퓨루룽 퓨루룽 하고 라이트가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세상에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특히 지금은 조도가 높은 낮이라서 조금 덜 보이긴 하지만 야간에 봤을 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이브이포는 ambient light를 꼭 넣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행 가능 거리와 전비 정보입니다. 현재 배터리는 육십 퍼센트가 차 있고요. 그랬을 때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오십팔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틀간 요 ev4 gt 라인을 거의 그냥 데일리 카처럼 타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을 때 실제적인 전비는 칠 점 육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ev4 gt 라인 기준으로 복합 전비가 리터당 오 점 사 킬로미터 정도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저는 대충 탔을 때 전비가 칠 점 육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이비쓰리도 전비가 굉장히 잘 나오는 전기차였는데요. 이브이포도 동일하게 전비가 미쳐버렸습니다. 너무 잘 나와요. <laughs> 자, 이렇게 기아의 이브이포를 시승해봤습니다. 에어백은 참고로 아홉 개가 들어가 있고요. 충돌 테스트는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실시가 되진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리콜과 무상수리도 아직까지는 없고요. 배터리 제조사는 현대차 그룹과 엘지엔솔의 합작인 에이치엘아이 그린파워가 들어가 있어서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오십팔 점 삼 킬로와트, 롱 레인지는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방부에 보시면은 전기차 이 지엠피 플랫폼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frunk가 없는데요. 이는 보닛 높이가 조금 낮고요. 또 전륜 모터 탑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간 부족으로 인해서 별도의 추가적인 frunk가 없습니다. 그래도 트렁크 용량이 넓기 때문에 부족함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아의 전동화 세단인 ev4 어떠냐? 일단 같은 플랫폼과 배터리를 사용하는 이비쓰리하고 비교했을 때 상품성이 조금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긴 주행 가능 거리도 장점으로 느껴졌는데요. 다만 이비쓰리하고 비교했을 때 평균적으로 이백육십구만 원이 비쌉니다. 그리고 보조금을 받더라도 삼천육백만 원대부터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내연기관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 경쟁성이 살짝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